안녕하세요. 노윤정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국에 나왔습니다. 아마 약국에 가장 많이 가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타민 B군 영양제를 사러 많이 가실 텐데, 약국에 있는 비타민 B군 영양제는 어떤 게 있고 어떤 걸 선택하면 좋은지, 그리고 비타민 B군을 먹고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있을 때는 어떤 대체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비타민 B군의 종류가 거의 20종류 가까이 있어요. 이제 비타민 B군은 크게 5가지 역할을 하는데, 첫째는 여러분들이 음식을 통해서 얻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전체적인 대사를 도와주고요. 에너지의 생성, 그리고 에너지의 이용, 신경전달 물질을 합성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혈관 독성 물질로 작용할 수 있는 호모시스테인이 정상 수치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기여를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B군이 섭취가 부족하거나 혹은 소모량이 증가해서 여러분들 몸에서 부족해졌을 경우에는 입안에 구내염이 생긴다거나 너무 피곤하다거나 만성 피로가 심해진다거나 우울증이 생긴다거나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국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품이 정말 많죠. 이 제품들은 비타민 B군의 종류는 비슷하지만 함량이나 구성면에서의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신경통에 타겟을 해서 비타민 B12의 함량을 더 높게 설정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9세 이상의 성인부터 복용을 할 수 있도록 UDCA나 타우린의 함량을 더 높게 설정한 제품이라고 약사님들이 추천을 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약국에 오시게 되면 비타민 B군을 피로회복 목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 구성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의 공통점은 고함량이죠. 그래서 고함량 비타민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약국에 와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제품 면에서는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실제 저는 여기 있는 고함량 제품을 하나도 먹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먹고 나면 하루 종일 비타민 B군 냄새가 올라오고 속쓰림이 있고 뭔가 얹힌 느낌이 있거든요. 이 비타민 B군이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 이유는 저한테 있어서는 함량이 너무 높기 때문이에요. 생각보다 사람의 대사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는 비타민 B군 함량이 조금 필요합니다. 가장 쉬운 예를 들어드리면 우리가 이제 임신 중에 아이가 한 명 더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사를 위해서 올라가는 비타민 B군의 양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높지가 않아요. 이 고함량 비타민 B군을 먹고 속쓰림이 있고 소화불량이 있고 비타민 B군 냄새 때문에 힘들다 라고 할 때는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느냐. 제가 추천드리는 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은 지금 제가 현재 먹고 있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데일리베이스 건조효모 비타민 B라는 제품이고 전국의 휴베이스 약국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함량도 함량이지만 여기 들어있는 비타민 B군 원료가 영양효모라고 해서 효모를 기르면서 같이 영양분이 배합이 되는 거다 보니까 흡수율이 좋고 위장장애가 덜해요. 그리고 함량도 딱 필요한 만큼만 들어있고 구성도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섞여 있어서 여기 보시게 되면 건강기능식품이지만 종합영양제라는 메시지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군을 먹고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비타민 냄새 때문에 너무 괴롭다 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에서 검색하지 마시고 휴베이스 약국에 가시면 이렇게 데일리베이스 건조효모 비타민 B라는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약국에서 상담해주세요. 감사합니다.